오에스이엔 김예솔 기자. 배우 겸 가수 김재중이 드라마 루갈을 촬영 중인 최진혁에게 커피차로 응원을 보냈다. 사 일 김재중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오씨엔 드라마 루갈 힘든 시기에 고생하십니다. 친구 힘내라 라는 글을 남겼다. 김재중이 공개한 사진에는 드라마 루갈 촬영장으로 전해진 커피차가 있어 눈길을 끌었다. 특히 김재중이 보낸 커피차에는 배우 최진혁과 드라마 루갈 스태프 배우분들 따뜻한 커피 드시고 힘내서 촬영하세요. 김재중 드림이라고 적혀있으며 멋진 친구, 멋진 배우 최진혁을 응원합니다라고 쓰여있어 찐우정의 감동을 더했다. 한편 최진혁이 출연하는 오씨엔 세월화 오리지널 루갈은 삼월 십육일 첫방을 앞두고 있다. 호이잘리 앳 오젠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김재중 인스타그램.